안녕. 오늘은 동아 이병민 육과야. 자, 동사를 먼저 표시할 거고 진행을 할게요. 자, 동사를 잘 따라오고요. 자, 요렇게다 라는 거. 자, 더 한번 볼게요. 밑에까지 한번 쭉 내려가 볼게요. 그 다음에 어디까지 가나? 보자. Yet, can you imagine? 여기는 밑줄. 요렇게다. 자, 볼게요. 여기서 여러 가지가 있지만 너는 들어봤니? 엄마야, 왜 이렇게 두꺼워? 표현에 대해서 들어봤니? 그리고 우리가 have you ever 이런 거 하면 뭐라고? 현재 완료인데 뭐다? 들어본 적 있냐니까 경험이다. 그죠? 그래서 자연, 뭐야, 예술은 자연을 모방한다 라는 거. 그죠? 여기서 여기서는 모방하다죠. imitate 하니까. 자, 많은 아티스트는 가져와 어디서 그들의 아이디어와 영감을 어디서 가져온다고? 자연에서 가져온다. 그들 주위에 있는 거를 이때 그들은 아티스트지. 자, 그래서 그것은 뭐 때문이냐면 이것은 뭐 때문이다. 이때 이것은 뭐다? 앞문장이겠지. 많은 예술가들이 자연에서 아이디어 얻어오는 건 뭐 때문이라고? 자연 세계가 뭐하기 때문이 아름답기 때문이야. 그래서 자연에서의 모양은 굉장히 흥미를 준다, 기쁨을 주고, 왜냐면 주는 거니까 ing야. 이거는 조금 주의하세요. pleased라고 쓰면 안 돼. 이렇게 쓸 수는 없어. 왜냐면 자연의 모양이 기쁨을 느끼는 게 아니라 주는 거기 때문에 ing를 써야 되고. 그래서 한번 보래. 왼쪽에 있는 달걀을 보래. 아름답지 않니? 그죠? 뭐가? 그 달걀은 어떻다고? 굉장히 둥글고 그 다음에 부서지기 쉽지. 그죠? 부서지기 쉬운. 약간 원래는 연약한 이런 뜻이야. <clears throat> 그러나 그것의 내용물을 내용물을 지키기에는 충분히 강력하다. 이거 우리 목표 어법이에요. 그죠? 이거 그러면 우리 뭐 enough, 뭐 strong enough to protect니까 형용사 뒤에 to부정사가 온다. 형용사 뒤에 enough 다음에 to부정사가 온다. 요거는 반드시 기억을 하고요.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걸 뭘로 바꿀 수 있다고? 바꿀 수 있겠지. 뭘로 바꿔? So that can으로 바꿀 수 있지. 그게 하지만 너무 강해. strong, 엄마야, strong. 다음에 that 이 can 뭐야, protect 이렇게 고칠 수도 있어요. 그죠? so that으로 바꿀 수도 있다. 반드시 기억하고. 너는 상상할 수 있겠니? 뭘 상상할 수 있어? 빌딩은 빌딩인데 어떤 빌딩? 달걀처럼 생긴 그 빌딩을 상상해 본 적이 있니? 이런 빌딩이 어쨌다고? 실제로 이때 어디에? 런던에 있다. 라는 거죠. 자, 이 번으로 내려가서 볼게요. 자, 자연세계부터 볼게요. 여기서부터 동사를 또 한번 보고 계속 말하지만 동사 찾는 게 빠르면 잠깐 멈춰놓고 찾고 오세요. 요렇게까지가 동사. 자, 그래서 자연은 뭐다? 영감을 주는 거야. 그죠? 영감을 주어. 누구에게? 많은 건축가들에게. 세계에 있는, 전 세계에 있는 건축가들에게 영감을 주지. 그것은 뭐다? 스페인에 있는 뭐 사그라다 팔마미아다. 그죠? 사그라다 파밀리아. 자, 이 옆에 뭐 성당이 있나 보지? 그림 있나 보지? 자, 그것, 이 사그라다 파밀리아는 가장 유명한 교회 중에 하나야. 그 큰 기둥을 보래. 그 교회 안에 있는 이때 they는 큰 요거 기둥들이 뭘 닮았다고? 나무를 닮았대. 그렇지 않냐? 뭐 요런 이야기예요. 그죠? 그래서 그 유명한 architect, 잠깐만. 유명한 그 건축가, 다시 말하면 그 건축가가 누구라고? 얘가 얘 안토니오 가우스. 안토니 가우스 들어봤죠? 가우디. 가우스는 누구야? 가우디. 그 사람이 여기가 주어고 여기가 동사겠지. 사용했지. 뭐를 사용했대? 그 나무의 모양을 사용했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그래서 이것은 that's how라 그러면 어떤 뜻이냐면 에이, 꺼졌네. 자, 그것이 한 방법이다. 이렇게 우리가 여기서의 how 잘 기억해야 돼요. 그러니까 how가 오거나 아니면은 that's the way 다음에 이렇게 바꿨을 수도 있어. 그가 그 자연의 아름다움을 어디로 실내로 가지고 온 방법이다. 아, 라는 거. 그죠? 자, 넘어가 볼게요. 삼 번. 자, 여기서 보면 동사도 마저 한번 볼게요.
동사 개수. 자, 동사를 쭉쭉 가보겠어. 뭘 자꾸 보라 그러지 얘네들은. 아유. 요렇게다. 자, 처음 두 예시에서 우리는 쉽게 볼 수 있지. 뭘 볼 수 있냐고? 무엇이 이렇게 했는지를 볼 수 있대. 자, 의문사인데 의문사면서 의문사면서 문장에서 주어로 쓰이고 있는 거야. 그래서 동사가 온다. 그래서 무엇이 건축가에게 영감을 주는지를 쉽게 알 수 있어. 그러나 이 오스트레일리아의 호주의 예시는 잘 이것은 잘 명확하지가 그렇게 명확하지는 않대. 그죠? 이때 this가 의미하는 게 뭐다? 무엇이 요렇게 하는지, 그죠? 건축가에게 영감을 주는지가 얘는 잘 안 들어져 있대. 그래서 뭐라 읽는지 모르겠네. 어쨌거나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요 사람이야. 시드니 오페라하우스를 만든 사람이야. 그죠? 그 사람은 가지고 왔어. 뭐를? 자연으로부터 모양을 가지고 오고 그의 상상력을 더했어. 자, 너는 상상할 수 있겠니? 무엇이 그를 이거 했는지. 저거 똑같죠? 의문사인데 주어. 그죠? 동사. 이때 그는 누구야? 요 아저씨겠지. 자, 많은 사람들은 생각해. 뭐라고 생각하냐면 that절을 생각해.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때 it은 다시 말하면 뭐라고? 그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야. 그죠? 그게 뭘 닮았다라고 생각하냐면 그것은 파도라고 생각해. 물결, 막 파도라고 생각을 하지. 그죠? 아니면은 돛담배 배라고 생각해. 근데 놀랍게도 그 영감이 어디에서 왔다고? 오렌지에서 왔대. 어. 그래서 지붕을 보래. 어떻게 보래? 굉장히 자세히 한번 살펴보래. 그러면 너는 볼 수 있다는 거 뭐를? 오렌지 껍질을 볼 수가 있대. 그래서 오렌지 빛이, 오렌지색 조명이 그 비춰. 근데 여기는 shine에 shine이야 사실은. 근데 수동태니까 비추는 게 아니라 비춰지는 것 뿐이죠. 수동태겠죠. 자, 비춰져 어디에? 빌딩에 비춰지면 너는 더 선명하게 뭘 볼 수 있다고? 껍질을 볼 수 있다. 요런 거. 자, 마지막 여기 사 번 볼게요. 사 번은 잘라서 가야 되겠지?
자, 동사, 동사. 자, 밑으로 일단 동사는 한 방에 볼게요. 아, 허리 아파. 자, 요렇게까지요. 한번 볼게요. 자, 너 그러면 한국은 어떠냐? 이때는 how로 바꿔도 뭐 틀리지 않죠. 그죠? 한국은 어떠니? 너는 본 적, 방문한 적이 있니? 그럼 여기서 방문한 건 뭐라고? 여기서는 뭐다? 이것도 경험이다. 현재 완료의 경험이다. 그죠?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에 가본 적이 있니? 많은 사람들은 생각하지 뭐를? 이렇다고. 그 건물이 뭘 닮았다고? 커다란 우주선을 닮았다라고 생각해. 근데 건축가는 건축가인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 자하 하디디? 이 사람은 가지고 왔어. 뭐를? 그 곡선, 여기서부터 이게 곡선이죠. 구부러진 선이니까 곡선이야. 곡선을 자연에서 가지고 왔대. 뭐 하도록? 도시 사람들이 그것들을 즐길 수 있도록. 이거 우리 목표 어법이죠. 뭐뭐 하도록. 도시 사람들을 그것들을 지, 즐기도록. 이때 그것은 뭐겠어? 그 자연에서 가지고 온 곡선이겠죠. 그래서 덕분에, 뭐뭐 덕분에, 그 특별한 디자인 덕분에 그것은, 이때 그것은 동대문 디지털 플라자, 동대문 동대문 디지털 플라자. 그래서 우리는 그거 디디피라고 이야기해. 이게 굉장히 뭐 인기 있는 관광 명소가 되었다. 관광 명소. 자, 너도 알다시피, 너도 보다시피, 요런 뜻이잖아, as가. 보다시피. 너도 보다시피 많은 건물들이 뭐 하려고 해? 담아내려고 해. 우리가 try 다음에 맨날 나오죠. to부정사는 뭐 하기 위해? 애쓰다. 근데 try 다음에 뭐가 오면 ing가 오면 시험 삼아 해보는 거니까 뜻이 완전히 다르다.
자, 그래서 담아내려고 해. 뭐를? 그들의 디자인에 자연의 아름다움을 가지려고 해. 이때의 their은 여기 있는 빌딩이지. 자, 그들은 어떤 예시가 될 거다? 많은 빌딩들은 완벽한 예시가 될 거야. 뭐? 자연이 도시를 만나다 라는 거. 여기서도 우리 이거 문, 뭐지? 예비고일 시간에 배웠어. 뭐? 가정법, 과거. 다시 말하면 뭐? if 주어 과거 동사 오고 그 다음에 주어 다음에 조동사 과거고 동사 원형이 오는 게 가정법 과거야. 그러면 가정법 과거라는 게 뭘 하는 거라고? 현재 사실의 반대를 의미하는 거야. 네가 만약에 건축가라면 너는 자연에서부터 무엇을 선택하겠느냐라는 거지. 근데 우리는 사실 과학자가 아니니까 선택도 안 해. 그렇죠? 자, 여기까지가 육 과예요. 다음에 칠 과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끝.